삼엑스투자티비입니다. 오늘은 화요일입니다. 삼 배 레버리지를 이백만 들기를 목표로 하고 있고요. 솔, 티큐, 삼슬라를 투자합니다. 어제 솔과 티큐는 상승 마감했습니다. 에스앤피 백 지도입니다. 보시다시피 상당히 많이 상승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공포와 탐욕 지수는 육십이로 탐욕 구간으로 바늘이 움직였습니다. 미국 증시 마감 현황입니다. 나스닥 일 점 일삼 퍼센트 상승했고요. 필라델피아 반도체 일 점 오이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. 어제 뉴스는 뉴욕 증시 추수감사절 앞두고 상승 마감했고요. 올트먼 합류한 마이크로소프트와 실적 앞둔 엔비디아 주가 사상 최고치라 하는 뉴스가 나왔습니다. 반도체 종목들입니다. 엔비디아 이 점 이오 퍼센트 상승 마감했고요. 브로드컴 일 점 팔 퍼센트, 반도체 섹터 종목들이 전 종목이 상승 마감했습니다. 삼 대 지수 보겠습니다. 반도체 지수인 에스오엑스엑스는 일 점 사칠 퍼센트 상승한 오백이십삼 불이고요. 나스닥 큐큐큐는 일 점 이 퍼센트 상승했고요. 에스앤피 오백은 영 점 칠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반도체 삼 배 레버리지 에스엑스엘은 사 점 오 퍼센트 상승한 이십사 점 일팔 불이고요. 나스닥 백인 티큐큐큐는 삼 점 오 퍼센트, 티이씨엘 사 퍼센트, 에프엔지오 사 점 육 퍼센트, 비유엘제트 삼 퍼센트, 유피알오 이 점 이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. 빅테크 종목들도 전 종목이 상승했는데요. 애플, 마이크로소프트, 아마존, 구글, 테슬라, 메타까지 전부 상승했습니다. 제 계좌는 육십이 퍼센트 수익 오천사백만 원까지 어, 평가금이 늘었습니다. 삼성증권 일억 사천구백칠십만 원이 잔고가 되어 있고요. 어제 삼슬라는 아까 말했듯이 일 퍼센트대 소폭 내렸습니다. 시장 지표는 원달러가 계속 내려가고 있습니다. 천이백팔십육 원이고요. 더블유티아이는 칠십칠 불로 유가가 살짝 올라간 모습입니다. 채권금리 보겠습니다. 어제 내려갔는데요. 십 년물이 사 점 사공팔까지 내려갔고요. 이 년물은 사 점 구공구 되겠습니다. 뉴스 제목 보시면 미국 나스닥 백이 이십이 개월 내 최고치를 찍고 있다 하는 뉴스입니다. 한국경제티비 보겠습니다. 뉴욕 증시 상승세 지속, 나스닥 일 점 일삼 퍼센트 상승했다는 내용이고요. 뉴욕 증시는 이번 주 추수감사절 연휴를 앞두고 지난주에 강한 반등 이후 오름세를 지속했다 하는 내용입니다. 십 년물 국채금리가 최근 사 점 오 퍼센트 아래로 떨어지면서 고금리에 대한 부담이 크게 완화됐다. 투자자들은 이번 주에 나올 인공지능 대표적 수혜주인 엔비디아 실적 발표에 또 주목하고 있고요. 엔비디아는 지금 사상 최고치 주가를 지금 경신하고 있다 그랬고요. 한편 이날 챗지피티 에이아이 열풍에 불을 땡긴 오픈에이아이에서 해임된 샘 올트먼 전 최고 경영자가 마이크로소프트에 합류하기로 했다는 소식도 마이크로소프트 주가가 올라가는 거에 크게 기여했습니다.
soxl 일 차트입니다. 보시다시피 지금 최근에 삼 주 연속 계속 주가가 올라가는 일 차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주차트로 한번 보시면은 고점 이십팔 불을 찍고 쭉 내려왔다가 다시 이십팔 불 향해서 계속 올라가는 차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구독자 여러분, 오늘 이렇게 간단히 마무리하겠습니다. 어제도 주가가 올라서 평가금이 한 육백만 원 정도 늘었는데요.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. 최근에 계속 연일 상승하고 있습니다. 구독자 여러분, 우리 모두 성투해서 큰 부자 됩시다. 구독, 좋아요 감사드립니다.